Hôm nay anh đến một mình hả?
Dạ một mình à.
Ồ.
이게 뭐지?
침대 아니에요? Cái này là giường đúng không?
Dạ giường đúng rồi.
Ừ.
프라모델 수준 아니야?
왜요?
<laughs> 엄청 많은데 나사가? 그 자막에 그렇게 달 거 아니지? 오히려 더 산만하게 만드는 <laughs> 산만한 옆집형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지?
Ok, ok, chịu.
오케이. 나 이런 거 조립 엄청 잘해. 한 10분이면 뚝딱이야.
Anh là YouTuber.
아, 맞지? 이게 옆집형 클래스야. 사인은 갈 때 해줄게. 그 있지? 잘 수령했다고. 잘 수령했다고 사인 하나 해줄게. 그래, 이거 봤어? 우리 명함.
몬스타지. 지금 나 절묘하게 내 번호 가리고 있어 지금.
아, 가려야지. 번호 있었구나.
응.
가려야지.
어허. 형 거 보여줘.
형 것도 나왔어. 옆집 브로.
오, 이쁜데.
예쁘지? 그냥 심플하잖아.
중고야 이거 얼마였어?
하나 30만 동이니까 15,000원 정도요.
오, 100장에 15,000원?
100개, 네. 100장에 15,000원.
괜찮네. 종이 단단해요?
안 만져봤는데?
방금 만졌잖아요.
이렇게만 만져봤지. 단단해.
단단해요?
응, 단단해. 두꺼워, 두꺼워.
오, 느낌 좋은데?
어울릴 것 같은데, 여기. 예뻐.
뭐라고요, 형? 도와주는 거 찍으라고요?
찍어. 이게 딱 있어야 이게 최고의 이쁨이 되는 거잖아. 랄랄라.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Cái này là bản trang điểm đúng không?
Dạ.
Ok.
화장대?
네.
오케이 오케이.
하늘 왔어?
진짜. 오, 너무 예뻐.
어때? 우리가 산 거.
어, 너무 예뻐.
좋지?
어, 잘 선택했네.
잘 선택했지?
너무 예쁘다. 공주님 같아.
그지?
어,
형이랑 나랑 컨셉만 정해놓고 딱 그것만 찾았지.
잘했다. <clears throat> 잘했다.
응.
뭐 침대? 잘 샀지?
어, 공주님 같아.
귀여워. 저게 심지어 더 늘어나기도 해.
어, 어, 진짜? 아, 여기 안에 이렇게 당겨서.
음.
근데 이게 평소에는 소파로 쓰다가, 오케이, 아니구나.
그건 아닌 거였고. 그건 아니고 한 슈퍼 싱글로 쓰다가 한 거의 더블 정도까지 만들어지는 침대더라고.
어, 어. 아니, 근데 나도 이런 생각했거든. 이런 스타일 생각했었거든.
그래?
침대. 어. 잘 샀다.
통했네.
아, 통했네. 난 어제 죽는 줄 알았어.
왜?
누가 한 마리랑 두 마리 키우는 거랑 똑같다고 했어? <laughs>
하늘이가 그랬죠.
아니, 아니, 어떤 분이 그랬단 말이야.
분명히 하늘이가 그랬는데.
한 마리 키우나 두 마리 키우나 똑같다고.
그 하늘이, 내가 정확히 하늘이 말투로 얘기해줄게. 한 마리나 두 마리 똑같단 말이야.
어차피 뭐뭐 용품 다 있고 돈 쓸 필요 없다고.
옳지.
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지.
나 가끔 이제 떼지도 않는데 한번 또 떼봐.
유미는 1시에 오라고 했거든요.
잘했네.
1시까지 그럼 다 세팅을 해놔야 되네?
네. 지금이 11시니까 2시간 남았어요.
오케이. 이 동생이 유튜버래.
알아봤어?
유튜버!
아, 진짜?
<laughs>
Anh biết hả?
Dạ, coi tivi.
오, 예. 오!
안 꺼봐줘, 쌤 코이티비 런너 어찌?
Dạ, thấy cái nút bạc YouTube.
뭐? 못 알아들었으면 못 알아들었다 그래 임마.
아니, 그거 뭐야?
어?
은메달 아니고 저거 뭐야?
은메달 아니고? 실버 버튼?
어, 실버 버튼 맞다.
은메달, 씨, 은메달 뭐야?
<laughs> 내가 아직 정신이 안 차려지네.
알았대.
우리 유튜브 은메달 땄잖아요.
다음번엔 열심히 해갖고 금메달 딸 수 있도록 해.
예.
오케이, 아, 무슨 소리야?
알았지?
다이아몬드 타야지. 무슨 금메달이야.
금메달이나 타 임마 먼저.
코.
어허, 좋은데 땅땅하니, 어?
오, 예쁘네. 딱 좋네.
부드러워, 부드러워. 괜찮지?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장도 하고 공부도 하고 편지도 쓰고 핸드폰도 하고 하는 거지. 밥도 이렇게 먹고 이렇게 반성도 하고 <laughs> 잘못한 거 있으면 오늘의 반성 하고서 벽 보면서 반성하는 거지. 딱이다. 딱 핸드폰 이렇게 충전 저기서 하게.
형, 매트리스 왔어요.
아,
오케이.
좋네. 이렇게 이렇게 화장하고.
좋지?
음. 음. 오. 오.
어때?
좋은데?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자면 되는 거야, 나?
이불 사이즈는 딱이네.
응.
딱
오, 너무 이쁘다.
깔끔하다.
이건 뭐야? 코스야 뭐야?
커튼 좀 쳐볼게.
야, 이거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였네.
그럼 유미의 새로운 방을 공개해볼까요? 우리가 먼저 선공개. 짜자자자잔. 짜잔! 짜잔! 내가 여기서 살아도 돼? <laughs> 너무 이쁘다. 아, 우와, 화장대도 너무 이쁘다. 딱 나의 감성.
예쁘게 나와 내가.
그건 좀.
의자도 비싼 거야.
그래, 비싸 보여. 이거 아니, 나는 내 집에는 이거 없단 말이야. 나도 이거 비슷한 건데 난 이거 쿠션 없거든. 난 좀 싼 거라. 근데 와우, 너무 이쁘다. 깔끔하고.
침대는 어때?
침대 이쁘지? 너무 이쁘지?
매트리스 이거 좋은 거거든.
딱 내가 그래, 우리 그 매트리스 그거 사는 데잖아.
맞아.
아니, 딱 내 나의 감성. 좋아하겠다.
요것도 형 소품으로 쓰려던 거, 이것도 비싼 건데, 그죠? 다 뺏겼네?
형이 준 거라고 해.
유미가 여기서 하면서 지내면서 머리 이제 안 아팠으면 좋겠다. 좋아하겠지? 좋아했으면 좋겠네.
근데 여기 그 어제 러그를 우리가 깜빡하고 안 샀네?
응, 하나 해야지. 여기 응, 응.
러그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지금 약간 조금 뭐랄까 완성도가 떨어진 느낌?
해간 느낌이야?
차가워 뭔가.
러그만 하나 잽싸게 사러 가죠.
그래.
가자.
아유, 출동!
어벤져스 출동.
네, 그거다. 이거다. 이거 딱 침대 앞에 깔면 이쁘지 않겠어?
너무 예쁘네.
그지?
근데 좀 작지 않나? 아, 하얘 딱이다.
어, 그러니까 딱 이거야.
너무 방이 크지 않아서. 오케이, 깜만. 구매 완료! 바로 깔아볼까? 예뻐. 짜자자. 이거 떼야지. 가위. 오, 옆집형. 아, 이쁘다. 아, 너무 예쁜데? 여기 앉아서 이렇게 문자하는 거지.
방 이쁘게 꾸몄지?
예뻐.
그지?
딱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
음.
잘 골랐어.
Trời ơi, lâu quá không gặp.
Lâu quá không gặp mọi người.
Em đi về vui không?
Cũng vui bình thường.
유미 안녕.
안녕.
Long time no see.
안녕. Đi coi vui không nhỉ? Hả? <laughs> Sao đẹp lên vậy?
Đẹp lên đâu?
Đẹp lên mà.
Có đâu.
Có mà.
Ốm lại đó.
Ồ, hèn chi.
Em chuẩn bị chuyển nhà xong chưa?
Em hả?
Ừ.
Em chỉ ship đồ thôi là xong, em chỉ lấy đồ thôi à.
짠, 짜잔.
Wow. Wow, mọi người chuẩn bị cho em hết rồi hả?
Ồ, đây là phong của em nè.
Wow.
Giống như công chúa đúng không?
Đúng rồi, đẹp quá, nguyên một tông trắng luôn.
Ờ.
Trời ơi.
Em thấy sao?
Em thấy đẹp, với lại nhìn nó kiểu nhẹ nhàng á chị, nhẹ nhàng.
No, no, no. Ờ.
Cảm ơn hai anh.
Mà chị Hà Nội chứ?
감사합니다. Đẹp quá à.
Ừ.
Cái này nè. Cái này nè.
Đó.
Em ngồi thử đi.
Trời ơi. Trời ơi, thích quá à.
예쁘게 나오네. 거울이.
예쁘네.
Ủa, mà anh chị mua từ lúc nào vậy?
Hôm qua.
Hôm qua.
Hôm qua hả?
Ừ.
Wow. Nhanh vậy à?
Cái này cũng là anh mới mua.
Ừ. Cái này nè.
Khoảng 10 phút trước.
Cái này mắc tiền lắm nha.
Ừ.
Wow. Cảm ơn anh chị.
Nhưng mà chị hy vọng là em sẽ hết đau đầu đó. Thích ha.
Ô, đang ngủ nữa hả?
Ừ.
Ồ.
Wow.
Thích không?
Có. Ish.
Buổi đêm, buổi tối em xem.
Wow, để coi view ở đâu ta. Chắc phải dọn sớm quá.
<laughs>
Ừ.
이 방에 주인이 되려면 꼭 가져야 될 게 하나 있다고 알려줘.
À.
이거라고. 너도 너도 유미 너도 괜찮아 괜찮아 너도.
Có cái này phải mới là chủ nhà này, chủ phòng này.
Rồi, cái này mới là chủ đúng không?
Đúng rồi.
<laughs> Ok, thì em chuẩn bị rồi em chuyển nhà luôn nha.
Chắc là thứ năm.
Ờ, thứ
Ừ.
Thứ năm.
năm hả?
Ừ.
Có kịp không?
Buổi sáng hả?
À, buổi nào là buổi sáng. Ừ, là mai đó, tối nay em về ship đồ là xong rồi.
Vậy hả?
Ồ, ok.
Em chỉ lấy quần áo thôi,
Hay là bán lại đi.
Ừ, đúng rồi, đúng rồi,
Ờ, đúng rồi.
tủ với nhà đó thì chị em vẫn muốn giữ nên là để
đúng rồi.
Ờ.
lại chứ.
À, không phải là trả phòng mà vẫn trả thuế ở đó luôn.
À, đúng rồi.
Dạ.
Ok.
À, đúng rồi.
그냥 언니랑 어머니 한 번씩 올라오실 때 쓴다고 그냥 그 방은 그냥 그대로 둔다고.
어. 그러면은 뭐 정말 옷만 딱 가지고 오면 되네.
네, 옷만 갖고 오면 되겠어요.
옷하고 신발하고.
Ok, thì chúng ta kết thúc video đây nha.
Ok.
Ừ. Một cái là nếu mà em muốn học tiếng Hàn thì em ngồi đây em học chăm chỉ nha.
Dạ.
Ừ. Nếu mà em không muốn học thì không học cũng được. Muốn học thì học chăm chỉ nha.
Dạ.
Ok.
아니라고 안 하네.
<laughs>
<laughs> 그럼 오늘의 유미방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오, 뭐야?
오.
호흡 뭐야, 호흡.